안녕하세요. 오늘 2024년 4월 15일 월요일이고 손목닥터 이제 제가 포인트 쌓을 거 다 쌓아서 확인을 좀 하려고 합니다. 보자. 요 4월에 이제 앱 업데이트 한다고 어쩌고저쩌고 뜨고 최대 적립 횟수, 네, 저는 최대 다 채웠고요. 추천인 그래요. 5월까지 한다고 합니다. 최대 2000포인트. 근데 이거는 신규가 2000이고, 아닌가? 아, 추천인과 신규 각각 500, 500이고, 그리고 그걸 여러 번 하면 최대 2000이다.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래에 보면 이 포인트 주는 게 있는데, 기본 출석 10, 그 다음에 매일매일 실천 목표 달성 10, 식단 기록 50, 건강카드 100, 활동 포인트 200, 또 측정 결과 입력 100인데, 요 부분 이제 제가 다 이미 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다 받아서 더 이상 깨지지가 않아요. 더 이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인트 내역 보기를 하면 4월 8일을 마지막으로 받을 걸 다 받았네요. 더 이상 받을 게 없고, 적립 현황을 보면 여기 활동 포인트 53,800포인트, 여기 트로피 보이죠? 꽉 찬 거 이게 다 된 거고, 식단 기록 14,700포인트 다 됐고, 그 다음에 마음건강 콘텐츠 청취 5,400포인트 됐고, 홈트레이닝 4,800 다 됐고, 그 다음에 실천 목표 달성이 요게 하나가 안 됐어요. 이게 150포인트 정도? 정확히는, 그냥 50포인트구나. 지금 총 3,700포인트에서 3,650포인트로 50포인트가 남았는데, 이거 뭐 고객센터에 문의해서 50포인트 덜 들어오는 거 어떻게 막 문의하고 얘기하고 그런 거 또 귀찮아서 그냥 놔뒀어요. 50포인트 그냥 놔두죠 뭐. 건강관리 목표 측정 결과 입력, 그래서 2600 다 받았고, 그 다음에 건강카드 학습 2600 다 받았고, 앱 출석 체크 1800 다 받았고, 건강정보 수집 동의 1000 다 받았고, 스마트워치 연결 1000, 건강관리 목표 설정 1000, 그 다음에 실천 목표 설정 1000, 그리고 사전 설문조사 1000, 사전 설문조사 참여 2차가 1000, 그 다음에 홈트레이닝 자세검사 600, 푸시 알림 활성화 500, 그 다음에 사후 설문조사 참여, 요게 아마 이 일정이 다 끝나고 나면 그때 2000을 주나봐요. 이게 언제 끝나느냐, 제가 9월에 시작해서 이제 24년 올해 6월까지 한대요. 기간이 너무 길지 않나 싶어요. 개인적으로 6개월이면 이 포인트 다 모을 수 있는 기간이거든요, 대략. 근데 이제 23년 12월에 4주 정도 서비스가 제대로 이제 안 된 기간이 있었죠. 그거 생각해도 7개월? 7개월이면 될 것 같은데 6월까지 거의 9개월? 9개월 이렇게 길게 해요. 그래요? 상당히 길게 하네요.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서울페이머니는 전환 10만원 모은 거 다 했고, 그래서 생각난 김에 공지사항을 잠깐 가보면, 이제 뜨네. 여기 보시면 4월 10일 요런 행사를 통해서 포인트를 추가로 주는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면 한마음 치매 극복 걷기 행사 이런 걸 하고요. 그래서 4월 12일 금요일에 했었네요. 9시부터 12시까지 여의도에서 했고, 방법이 GPS 켜고 현장 도착해서 앱 켜고 그냥 이벤트 클릭하면, 그러니까 GPS 위치 정보를 확인해서 너 여기 우리 행사하는 장소에 왔네? 그냥 확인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보통은 뭐 관리자가 확인 버튼 누른다든가 뭐 특수 코드를 누른다든가 현장에 있는 QR을 찍어야 된다든가 뭐 그런 번거로운 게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GPS 켜고 현장에서 앱 안에서 뭔가 인증으로 확인이 되나 봐요. 저도 아직 못 가봤지만 뭐 그런 식으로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걸음 수와 관계없이 그냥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좋네요. 그래서 어떻게 받는지도 써있네요. 이벤트로 가면 GPS 정보로 해서 이렇게 나온다. 인증하기. 오, 그래요? 좋네요. 그리고 그거를 뒤로 가면 하나 더 한대요. 서울 러너 페스티벌. 이거는 4월 20일 토요일 하고 낮 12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번에 또 여의도네. <laughs> 또 1000포인트고, 이렇게 소소하게 포인트 추가로 주니까 또 받으러 갈만한 것 같아요.
역시 방법은 똑같고요. 현장 가서 GPS 켜고, 근데 보통 GPS는 다 켜져 있고 하니까 그냥 가서 이벤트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하면 된다 이거죠. 그래요. 이 스크린샷 찍은 사람은 아이폰인가? 아, 이게 아이폰 로고가 맞나? 가물가물하네요. 아이폰 쓴 지도 오래돼서 됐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그러면 또 뭐 있나? 그거 외에 최대 적립 횟수 안내. 예, 그래요. 최대 지급 횟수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왜 포인트 더 안 들어오죠? 라고 이제 문의하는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또 공지도 올려놨고요. 근데 이제 최대 적립 횟수 말고도 오류로 안 들어오는 게 좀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은 해결이 되기도 했고요. 문의했더니. 그랬고 또 뭐 있나. 그래요. 앱 이거 이전에 손목닥터 앱도 그랬는데 이번에 서울페이머니 앱도 똑같이 그래요. 어떤 일이냐면 그러니까 서비스 개편이랑 뭐 좀 더 서비스를 더 좋게 개선하는 과정에서 앱을 없애고 새로 만들더라고요. 기존의 앱을 업데이트해서 서비스하면 되는데 기존 앱은 없애버리고 새로 앱을 만들더라고요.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앱 새로 만들면 그것도 다 돈 아닌가요? 그것도 다 세금인데 조금 세금을 많이 낭비하는 게 아닌가 그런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서울페이머니 벌써 업데이트하니까 여기 구서울페이 플러스라고 뜨네요. 켜지긴 하나? 보면 기존 서울페이 플러스 서비스 중단 안내. 그래서 15일부터 22일까지 사용을 못한다고 해요. 서비스 중단이고 사용하고 싶으면 4월 22일부터 이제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사용을 못하는 건가? 아, 그러네요. 아예 활성화가 안 되게 바뀌었네요. QR코드 스캔하기 혹은 보여주기가 아예 스캔이 안 되었어요. 아예 활성화가 안 되었어요. 상품권 구매 버튼도 아예 활성화 안 되어 있고, 결제 내역, 그냥 결제 내역을 볼 수는 있네요.
그 다음에 결제 카드 등록. 아니, 결제를 못하는데 카드를 등록하면 뭐해? 그래요? 선물하기도 안되고 비대면 결제도 안되고. 그래요. 뭐 남은 포인트 뭐 날아가는 건 아니고 그 새로운 앱 나오면 그때 쓰면 되니까 뭐 또 큰 문제는 아니긴 한데 굳이 앱을 새로 만들 필요가 있나 싶긴 합니다. 정말. 다시 손목닥터 앱으로 돌아와서 공지사항을 좀 마저 보면, 손목닥터 참여 교육 교재. 교육 교재? 하나, 둘. 무슨 내용인지 한번 열어놔 볼게요. 그래요? PDF 파일로 설치, PDF 파일로 볼 수 있게 만들었고, 그래요. 뭐 별 대단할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렇게 되어 있고, 근데 왜 파일 이름이 이렇게 나올까요? 파일 이름 좀 잘 좀 해놓지. 뭐 임의 생성된 파일 이름 같네요. 뭐 제가 이런 걸 봐도 뭐 이건 뭐 특별히 볼 거 없는 것 같고, 자, 이 부분은 더 볼 거 없는 것 같고, 뒤로 가서 공지사항을 다시 보면, 보자. 사업 참여 기간 자동 연장 안내라고 하네요. 4월 3일 이전 가입자분들의 경우 현 사업 참여 기간 종료 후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자동으로 사업 참여 기간이 연장됩니다. 연장 기간은 현 사업 참여 기간 종료일 다음 날부터 24년 12월 31일까지이며 포인트 적립이 새로 시작됩니다. 포인트 적립은 연속 참여자 기준으로 적용됩니다. 그 연속 참여자는 최대 10만 포인트가 아니라 뭔가 조금씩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 적립되는 정도가 좀 달라서 최대 적립할 수 있는 포인트가 다르긴 한데, 그래도 연속 참여하면서 포인트를 다시 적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이득은 이득이에요. 그래서 현 사업 참여 기간 확인은 앱 하단 더보기 회원가입 신청 정보 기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업 참여를 더 이상 원하지 않으시는 경우에는 서비스 탈퇴 신청 이후에 서비스 탈퇴 신청 이후 사업 재참여 불가. 좀 까다롭죠? 네가 안 한다며? 안 한다고 나가놓고는 왜 다시 그래? 라는 뭐 그런 느낌 같아요. 그러니까 할 거면 그냥 자동으로 재참여하고 하기 싫어서 나갈 거면 너 다시 못 들어와. 뭐 이런 느낌이네요. 그래요. 그러면 한번 보죠. 더보기에서 회원, 정보, 기간. 예, 아까 그 포인트 본 거에서 똑같네요. 6월 16일까지인데 이 기간 이후에는 이제 연말 24년 12월 31일까지 자동으로 연장이 되고 그 기간 동안 연속 참여자 조건으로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 포인트 정보가 몇 점인 얼마인지 연속 참여자 뒤로 가서 이번 거는 아니긴 한데 이전 거라도 연속 참여자 그 정보를 한번 볼게요. 여기 있다. 아, 아닌데? 요게 아닌데. 그러니까 연속 참여자의 경우 포인트가 어떻게 쌓이는지를 설명하는 게 있거든요. 보자. 아, 그 정보도 여기 참여 교육 교재 여기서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10포인트 포인트 관련해서 이걸 하나씩 넘겨야 돼? 그러면? 포인트가 어떻게 적립되는지를 보고 싶은데 이 참여 설명하는 PDF 파일에는 포인트 지급 정보까지는 뭐 몇 포인트씩 이런 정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앱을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설명해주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그래요. 포인트를 어떻게 쓰는지 정도가 나와 있고, 포인트 걸음수 확인.
이렇게 끝나버렸어요. 이게 다래요. 그러면 역시 그러네요. 그 포인트 정보가 있을 텐데, 네, 포인트 정책, 이거는 신규 참여자 정책이죠. 그러니까 연속 참여자에 대한 포인트 정책, 그거를 전에 어디서 봤는데, 정확한 포인트는 아니지만, 네, 대충 뭐 이런 식이에요. 연속 참여자의 경우에는 식단이나 홈트레이닝, 마음건강 관련해서는 적립을 안 해줍니다. 네, 그래서 포인트가 좀 달라지고요. 신규 참여자는 10만이고 연속 참여자는 최대 적립이 7만인가? 5만인가? 어쨌든 좀 적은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7만이든 5만원이든 그거라도 주는 게 어딥니까? 그렇게 연속 참여하는 게 차라리 다행이고요. 나는 그거 되게 조금 주는 것 같은데 싫어, 나갈래? 하고 나가버리면 다시 못 들어와요. 다시 참여 못합니다. 아까 봤죠? 다시 참여를 못하니까 그냥 그거라도 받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요 근래 또 이런 뭐 행사 하면서 포인트 추가로 주는 것도 있고, 이번에 서울페이머니 앱이 바뀌는 부분도 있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